하늘을 찢는 폭풍 나카지마 Ki-44 하야테. 제이 차 세계대전, 그 혼돈의 하늘을 가르며 등장한 일본 제국의 최강 전투기. 미군조차 두려워한 스피드와 파괴력, 그리고 믿기 힘든 고고도 성능. 이것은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다. 그 이름처럼 진짜 질풍처럼 하늘을 질주한 전설의 기체. 나카지마 Ki-44 하야테. 지금 그 위용을 직접 확인하라. 천구백사십사 년 하늘을 찢는 바람이 일본에서 일어났다. 그 이름은 나카지마 Ki-44 하야테. 압도적인 스피드, 치명적인 화력, 그리고 놀라운 고고도 성능. 미군 파일럿들조차 공포에 떨게 만든 전설의 전투기. 제국의 마지막 희망이자 하늘을 지배한 진짜 전사. 이것이 바로 질풍, 하야테. 하늘을 갈라버린 괴물 전투기. 나카지마 Ki-44 하야테 등장. 지상 공격 오케이, 공중전 오케이, 스피드는 미친 수준. 연합군이 가장 두려워한 일본의 비밀병기. 지금 그 파괴적인 스펙을 직접 확인해. 하늘을 울린 바람, 하야테. 그 이름엔 전장의 운명이 담겨 있었다. 한때 일본의 하늘을 지켰던 마지막 희망. 나카지마 Ki-44, 질풍이라는 이름처럼 빠르고 강렬하게 스쳐간 전설의 전투기. 지금 잊혀진 전설의 비행을 다시 느껴보세요. 하늘을 지배했던 마지막 전사. 그 이름은 하야테. 제국의 운명이 걸린 전투기. 압도적인 기동성과 파괴력으로 연합군의 심장을 두드렸던 전설. 이제 침묵 속에 잠들었던 그 비행이 다시 깨어난다. 나카지마 Ki-44 하야테. 적을 보면 돌진. 한 번 잡으면 절대 놓치지 않는 하늘의 포식자. 나카지마 Ki-44 하야테는 속도와 무장을 모두 갖춘 진정한 하늘의 헌터였다. 격추율로 증명된 실력, 그 어떤 전투기와 붙어도 밀리지 않았던 괴물기체. 하야테의 그 이름은 전장에서 공포 그 자체였다. 나카지마 Ki-44 하야테, 당시 일본 기술의 정점을 보여준 기체. 천팔백 마력급 엔진, 이십 밀리미터 및 삼십 밀리미터 무장 탑재, 고고도 비행과 강력한 기동성까지 스펙만 보면 동시대 어떤 전투기보다 앞섰던 하야테는 제국의 마지막 반격을 위해 태어난 진정한 하늘의 무기였다.